오늘도 메일로 한 통의 제보가 왔습니다. 어두운 숲에서 길을 걷고 있었는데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요. 그리고 귀가 찢어질 듯 아팠죠. 그 순간 등 뒤에 거대한 물체가 나타났고 저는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을 쳤습니다. 과연 그 물체는 무엇일까요? 라는 제목과 함께 시드가 와서 저희는 시드로 접속을 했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현재님과 함께합니다.
안녕하세요. 신입부원입니다.
그래, 신입부원 반갑다. 오늘 우리가 또 미스테리, 또 새로운 미스테리를 갖고 왔잖아.
그렇죠?
아주 무시무시한 괴물을 만날 준비가 됐나?
음, 난 준비되어 있습니다.
좋아, 그러면은 가볼까? 근데 있잖아, 온통 망망대해 사막이야.
사막밖에 없는데요, 이거?
일단 사막이라는 사실이 제일 끔찍하고, 그 다음에 우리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는 생존이 먼저거든? 나무를 찾아야 된다는 거지.
음, 할 수 있어, 여기서?
모르겠어.
<laughs>
나무도 안 보여. 아, 잠깐만. 시작하기 전에 인증샷 받고 시작해야 돼. 이거 필름이 열여섯 장밖에 없는데,
어.
잠깐만. 이 만원경 빼고 됐어.
그걸로 괴물 찍으려고?
그렇지. 자, 하나, 둘, 셋.
뿌이.
너무 뜨거운 사막 속에서 주민마을의 흔적을 발견했다. 맞나? 아, 우물이구나.
우리 그냥 오아시스 본 거야, 혹시?
아, 그렇지. 신기루라고 볼 수 있어.
<laughs>
근데 주민마을 근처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근처에 주민마을도 있겠지 뭐.
음.
이 오아시스. 물 하나가 소중하다고? 아니, 근데 중간중간에 진짜 깊게 파인 동굴들이 많다.
나무만 있으면 딱인데.
<laughs> 진짜 이 사막 언제 끝나는 거야? 와, 사막의 끝을 보일 생각을 안 합니다. 그리고 <gasps> 우와, 뭐 이런 폭포가 있어.
어, 뭔가 이런 지형은 처음 보는 것 같은데?
그치, 지형이 되게 많다.
어, 이것도 지가 이쁘다.
그런데 예쁘면 뭐해?
<laughs>
오늘 이 월드 무시무시한 시드라고? 저, 그렇지, 저 멀리 뭔가 거미, 뭐지?
어, 저쪽이 약간 평지인 것 같은데?
아닌데? 저쪽도 사막인가?
와, 저쪽도 사막이네.
그런데 잔디가 있는 걸로 봐서는 저쪽으로 가면 좀 괜찮은 지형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.
가자.
수영해서 가자고. 와, 물속에 들어오니까 레어, 리얼인데?
우와, 소리도 리얼로 들려.
좀 묵묵해. <laughs> 어, 진짜 물속에 들어있는 것 같다. 조금씩 사막 지형을 벗어나고 있는 우리. 과연 무사히 미스테리를 밝혀낼 수 있을 것인가?
와, 여러분 물속이라 그런지 되게 무서워요. 이러다가 악어 같은 거 나타나면 큰일 나는 건데, 그지?
어. 여기서 그냥 당하는 거요. 근데 큰,
뭐라고?
나 배고파.
배고프다고? 어, 근데 나도 배고픔단다. 저기 멀리에 평지 같은 느낌이 좀 들긴 하는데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평지 아닌가? 아니! 여기 위로 올라가 보자. 여긴가? 아니! 온통 망망 사막이야! 저기도 뭔가 구조물이 있는데? 어, 주민마을 저 앞에 있네! 일단 여기부터 털고 갈까?
오, 다행이다.
오, 여기 뭐 있어. 오, 목소리가 목소리가 울린네!
오, 오, 소리도 울려. 어, 여기서 노래, 노래방 하면 딱이겠다.
어,
어?
아래가 안 보여. <laughs> 이거 괜찮은 거 맞아?
<laughs> 이거 그냥 떨어지면 죽겠는데?
그치?
어, 중앙 안 밟게 조심하고 갔다 와.
아, 이거 나, 나 갔다 오라고?
<laughs>
가자! 아! 현재야!
괜찮아!
어, 일단은 어, 상자가 있고
어, 괜찮지?
어, 에메랄드랑 모래랑 좀 있다.
오.
철괴도 하나 있고 어, 티엔티도 좀 가져갈까?
아, 갖고 와, 갖고 와.
그러자. 이게 티엔티가 나중에 또 도움이 될 수도 있거든. 이걸로 한 병 만들까 우리? 오케이, 현재야 됐어. 현재야? 너 어디 갔어? 현재야! 뭐야, 어디 갔어? 현재씨! 뭐지? 분명히 위에 있었는데? 현재야! 어디 갔... 에이, 아이 깜짝 놀랐잖아.
<laughs> 그냥 놀래키고 싶었어.
일단 나가자. 왼쪽에 보여? 저기 밝게 빛나는 거?
어, 아, 저기 있네.
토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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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. 아이, 그냥 가자.
에이, 잘 좀 잡아봐요.
아이, 주민마을로 그냥 가자.
근데 여기 먹을 거 많으니까 또.
그래, 주민마을로 오면 먹을 거 많잖아. 우와, 밝아 밝아.
이요.
이거 주민마을에 박혀있는 횃불 있잖아.
아?
횃불.
어.
이거 들고 다니면 주변 밝아져. 횃불 하나 들고 다녀.
아, 오케이.
아, 다행이다. 주민마을 찾아서. 이제 먹을 거 걱정은 좀 없겠는데?
다 빵으로 만들어 버려 그냥.
맞아 맞아. 미안하다. 사막에서 먹을 것도 귀할 텐데 우리가 다 세벼버렸구나.
그러니까 나무는 없냐 얘들아?
현재야, 우리 아침으로 만들래?
그럴까? 아, 맞네. 자면 되겠다.
어, 주민마을이잖아. 오케이, 좋은 아침.
Good morning.
일단 우리가 찾은 첫 번째 집이니까 사진이나 한 방 찍자.
괜찮네.
주민마을. 아, 야, 망했네. 이거 어떡하지 진짜로? 어, 근데 잠깐만. 저기 위에 나무가 있는데? 나무야! 드디어 숲을 찾았다! 한 방 박자.
그, 근데 좀 많이 높이 있네.
그니까. 어?
어?
<laughs> 저게 뭐지? <laughs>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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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게 그 괴물인 것 같은데?
근데 공포영화 같은 데서 보면 이런 데서 가까이 가면 죽는데?
막 갑자기 쪼다다다다 하면서 오는 거 아니야?
괜찮아. 근처에 숲도 있겠다. <laughs>
<laughs> 어, 숲으로 가볼까?
지나, 지나만 가자.
일단 찍어봐.
어, 만원경, 만원경 장착해서 더 가까이서 찍을게.
어때, 어때? 어떻게 생겼어?
사이렌 헤드인데?
<laughs>
<laughs> 근데 공격 안 하는 거 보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해.
오케이. 무시하고, 어? 어?
야야야, 땅 흔들려, 땅 흔들려. 어?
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
쫓아오는 거 같... 아닌가? 오는 거 같지 않아?
그런 거 같다.
야야야, 이쪽이야 이제.
점점, 점점 우리한테 오는 거 같다?
숲으로 들어가자. 아이씨, 진짜. <laughs> 어어어어!
어. 이제 안 들린다.
괜찮다고. 어, 쳐다본다.
가만히 멈춰서 쳐다보는데?
어?
어?
없어졌다.
사라졌어.
뭐지?
아이씨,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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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<laughs> 나무 캐 나무 캐.
일단 나무 캐. 숲으로 가.
아니 야, 겁나 무서워. 아, 나무다. 그 조합대 있다 그랬지 현재야.
아, 있어 있어.
나무를 먼저 캐야겠네.
왜 안 캐지냐? 나 실제 나무를 반영한 거야?
아, 그런 거 같아. <laughs>
맨손으로는 나무를 부실 수 없다.
곧 깨질 것 같은데.
곧 될 거야. 곧 됐다.
됐다! 야하!
우후!
만세! 나무 얻었어! 여기 여기.
오케이. 두 개밖에 안 나왔어?
아니 더 나왔는데 이거 만들게.
아,
좀 있으면 밤 된다! 소리가 너무 무섭다.
그러게. 여기서 막 갑자기 괴물 튀어나오는 거 아니겠지?
우리 밖. 와, 야, 밤 되니까 진짜 주변이 아무것도 안 보여. 어, 귀뚜라미 온다.
약간 캠프파이어 분위기인데?
일단 나무를 어디 보자. 하나 둘 셋 넷. 우리 집 조금만 하면 되지?
어, 조금만 하면 되지. 침대만 설치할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?
그치? 우리 뭐 베이스 캠프는 근데 필요하니까.
그렇지.
이제 천장을 잇자. 나무를 좀 더 캐야겠는데?
그럼 나 여기 메꾸고 있을게.
아, 왜 이렇게 불안하지? 뭐야? 어? 뭐지? 아씨 불안해. 뭐야 갑자기 이렇게 조용해져?
어?
현재야!
아!
갑자기 분위기가 이상해!
그러게. 약간 뭔가 큰일이 일어나기 전에 고요함이랄까?
왜 갑자기 고요해졌지? 뭐지? 뭐야? 어 깜짝아. 야, 저 빨간색 봐봐.
나 혼자 무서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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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오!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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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, 뭐야, 애기 좀비야? 뭐지?
뭐야?
저기 뭐가 있는데?
나무 위로 올라가서 봐야 되나?
어?
응?
저기 뭐 있는데? 에? 저기 뭐 있어. 어? 사라졌다. 뭐라?
여기 뭐가 있었다고?
어, 뭐 있었는데?
아까 걔 아니야?
야, 근데 설마. 근데 소리만 들으면 비슷한데? 근데 왜 갑자기 나타났다가 사라지기만 했지?
뭐지?
어, 무섭다. 아, 나는 고요해지고 나서 방금 그, 그 난리 나길래 깜짝 놀랐잖아.
<laughs> 너도 놀랐어?
집 들어가자. 어우, 무섭다. 밖에 몬스터 많은데 현재 일단 잘까?
아, 그럴까?
무서우니까 자자. 됐다!
아이, good morning.
New day! 와, 어저께 밤에 그렇게 안 보이던 게 이젠 이렇게 잘 보이네. 좋아. 나무를 좀 더 캐서 오늘은 집을 좀 더 완벽하게 만들자. 그래도 높이 있으면 높이 있을수록 괴물을 관찰하기는 훨씬 더 좋을 거라고. 완성입니다!
됐어.
야, 이거 삼 층짜리 아파트가 순식간에 만들어졌네. 오늘은 그 쫄보 두 명이 아니라 현재랑 와가지고 마음이 좀 편하구만. 근데 위쪽으로 가면 갈수록 나무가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뭐야, 어떻게 여기만, 와, 여기만 지금 그림자 생긴 거 안 생긴 거 보여?
어, 이거 뭐, 뭔가 디테일한데?
그치? 오, 신기하다.
이거는?
이런 미스테리 현상.
마크에서 이런 거?
갑자기 또 고요해졌냐?
설마.
<laughs> 아니, 불안하게? 갑자기 또 고요해졌냐 이거?
설마 또 뭐.
아니야, 아무것도 없어.
아이, 낮인데.
대낮에 나오겠어?
그러니까, 나올 거면 밤에 나오지.
그니까. 아니야, 여기 아무것도. 아, 다시 들린다. 저기가 뭔가 이상한 데였나봐. 맞네, 여기가 좀 조용한 지역이네.
오, 요가, 요가 조용하다.
오, 나무 타고 올라갈 수 있나 보네. 아무것도 안 보여요. 저기 우리 집 보인다.
음, 뭔가 없구만.
진짜 아무것도 없네. 이래가지고 미스테리 찾기에도 글러먹었는데. 근데 내가 볼 때는 오늘 몬스터는 땅 위에 그냥 있는 것 같아.
왜 예전에 어땠어?
예전에는 동굴 들어가면 있고 땅속에 들어가면 있고 막 그랬는데.
음,
어떡하지? 우리는 글렀어.
왜?
늦은 시간이 될 때까지 아무것도 못 찾았거든.
어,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 되나? 아무것도 발견 못했는데?
진짜 어둡다.
원래 미스테리는 밤에 나오는 법이지.
가자. <laughs> 현재야, 우리 집 어딨지?
저기.
어떡하지? <laughs>
삥 돌아서 가볼까?
어, 그러자 그러자. 이쪽, 이쪽으로 돌아가자. 비 오는데?
어, 비까지 오네.
안 보이는데?
어, 더 안 보여. 최악의 조건인데?
Oh shit. Oh shit.
설마.
Oh shit. 왔어? 야, 야.
오, 저 뭐 부수는 것 같던데?
어?
터지는 소리 들렸어.
뭐지?
저 뭐 움직이고 있는 것 같지 않아?
어, 땅을 부수고 있는데? 어, 사라졌다.
이 끝이야?
그런 것 같은데? 아무것도 안 보여.
어, 깜짝아.
아! 아, 왜? 뭐세요?
이거 뭐, 뭐, 뭐.
아!
샷건 치는데?
Oh shit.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여! 뭐지?
뭐 땅속으로 사라졌어.
뭐지? 왜 사라지는 거지?
경고 주는 건가?
아까는 우리 막 쫓아왔지 않았어?
어, 그러게.
일단 자자. 야밤엔 아무것도 못하겠어.
어, 너무 어둡다.
비가 오기도 하고 너무 무섭다. 됐나? 어? 뭐야?
맑아, 맑아.
뭐야?
어? 뭐, 뭐 땅, 땅이 울리는데?
아! 뭐야, 나 왜 죽었어? 현재야,
어?
뭔가 잘못됐어.
뭔가 잘못됐다. 이건 아니다.
야, 뭔가 잘못됐어, 현재야.
카메라 챙겼어. 뭐지? 안 보여.
뭐야?
얘 어디 갔냐? 응? 응? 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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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야, 현자 현자 현자. 야, 다시 원래 세계로 돌아왔다.
어? 왜, 왜, 왜?
일로 와봐. 미스터리 끝난 것 같아.
안개가 싹 걷혔네.
자, 이제는 우리가 찍은 사진을 볼 차례야. 근데 이번 몬스터는 너무 극명하게 증거가 확실해.
이 폐,
야, 근데 집이 다 부서졌네.
야, 폐허 수준이야.
그니까 나타나서 다 부쉈어.
여기가 왜 사막이 됐는지 알겠어.
그니까 사실
<laughs> 여기 다 부시고 다녀서 이런 거 아니야? 됐어.
자, 첫 번째 사진이야.
어, 잘났다.
그치? 아, 잘 나왔어. 첫 번째 사진은. 그리고 두 번째 사진. 사막에서 발견한 미스테리 오아시스.
음. <laughs> 주민마을인 줄 알았던
그리고 발견한 주민마을인 줄 알았던 저 멀리에 있는, 그리고 결국 찾아낸 주민마을.
피라미드. 오, 저기서 식량난을 해결했지.
맞아 맞아. 그리고 다음 사진은 저 멀리에 숲이 발견됐잖아?
아,
그리고 이 숲에다가 우리 집을 지었지.
그렇지.
그리고 다음 사진은 사막 한복판에서 발견한 정체 모를
아, 재앙의 시작.
괴물. 근데 누가 봐도 이건 괴물의 정체를 알 것 같아. 그리고 다음 건 이것도 두 번째 사진이고.
놀라서 많이 찍었나 보네.
아, 진짜 많이 찍었지. 이거 봐. 가까이 근처에서도 찍었는데 이거 되게 무섭지?
오,
잘 찍혔어!
오, 딱 봐도 사이렌 헤드.
그치? 이거 봐.
오, 다가오고 있네.
강을 건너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었어. 우리는 저때 죽었을지도 몰라. 조금이나마 더 목숨을 연명할 수 있어서 다행이다. 그리고 야밤에 우리 생존을 잘했다는 의미에서 찍은 사진.
나 왜 잘리게 찍었어?
어, 아, 그 렌즈. <laughs>
이 센터 욕심 보소.
아니, 뭘 센터 욕심이야. 집에 돌아가는 길에 안 나왔네.
어, 나 잘 나왔다.
아, 근데 뒤에 뭔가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저 너 뒤에 지금 사이렌 헤드 있었어 방금. 그리고 우리 집을 습격당하는 순간에도 카메라를 들고 찍었지.
오!
근데 잘렸네. 아, 진짜 개열심히 찍었는데. 근데 확실한 증거를 잡았어.
뭐지?
그 전에 사진 찍어놨던 거. 짜잔!
오, 이거 확실하네.
숲속에서 숲속에서 발견된 사이렌 헤드.
이요, 잘 찍었다.
그리고 한 장 더, 마지막.
와.
걸어가는 사이렌 헤드! 이번에는 색상까지 웬만하면 다 들어가 있고 입에 있는 이빨 개수까지 몇 개인지 확인할 수 있을 정도로 사진을 잘 찍었어.
음, 음. 너무 명확하다, 이거는.
너무 정확하게 사이렌 헤드구만 이거는.
음.
미스테리 탐험대는 그 모든 것의 진실을 여러분들에게 파헤쳐드립니다. 자, 만약 여러분들이 야생을 하다가 뭔지 모를 미스테리한 일을 겪으신 적이 있다면 저희에게 꼭 제보해 주시길 바랍니다. 정체를 밝혀드리도록 하지요. 자, 그럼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고요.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마인크래프트의 끝은 어디인가? 따단. 이것도 보실래요?